어딘 내 힘으로 날아봐라.
나나나나 나나 나나
독수리가 거북이를 놓아주었어요. 어,
응, 응, 응.
원님 덕에 신나게 되었군. 아이고, 배불러.
응, 응.
음, 엄마.
어느 날 거북이가 들판을 지나가고 있는데 저 멀리서 독수리가 날고 있는 걸
엄마. 어구.
나도 독수리처럼 하늘을 훨훨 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거북이는 독수리가 너무 부러웠어요. 그래서 독수리를 찾아가서 부탁했어요. 독수리님, 저도 독수리님처럼 하늘을 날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날 수 있죠? 그러나 독수리는
음,
거북이는 태어날 때부터 날지 못하게
엄마.
아이, 그러지 말고 좀 가르쳐 주세요.
음,
아하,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렇게 만드신 걸 난들 어떡하니? 음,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단 말이에요. 가르쳐 주세요.
오, 짝짝꿍.
거북이는 대답했어요. 그러나 독수리가
옆으로 잘 다니네.
좋다. 하지만
음, 아, 이뻐.
거북이를 들어올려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. 그리고는 자, 어떠냐? 이제부턴 어딘 내 힘으로 날아봐라.
나나나나 나나 나나
독수리가 거북이를 놓아주었어요.
엄마?
거북이는 높은 하늘에서 뚝 떨어져 어느서인지 거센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
아이고, 잘 온다.
몰아치기 시작했지요.
아이고, 잘 온다.
바람에게 몸을 맡긴
꽃게, 꽃게.
폭풍이 기다렸어요.
잘했어요.
하지만
음, 리모컨 잡았어? 그거 그렇게 잡고 싶었어? 응, 그랬어. 어구? 헉, 아린이가 불을 하나 껐네? 어, 어떤 거 눌렀어? 한 번 더 해봐. 음, 아린이가 불을 꺼줘. 응, 그 리모컨은 불을 켜고 끄는 거야. 응, 거기다 갖다 놓을 거야?
제자리에 갖다 둘 거야? 아니야? 아린아, 그게 그렇게 만지고 싶었어. 음, 재미없을 때까지 만져봐. 음, 음, 그걸 놓고 다녀야지. 으자. 어이구, 한 손에 다 잡았어. 응, 그랬어.